時間や社会にとらわれず、幸福に空腹を満たすとき、つかの間、彼は自分勝手になり自由になる。誰にも邪魔されず、気を使わず物を食べるという孤高の行為。この行為こそが現代人に平等に与えられた最高の癒しと言えるのである。
여기 봐. 어. 하나, 둘. 하나, 둘. 맞아. 시원이는 뽀로로 먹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어, 있나?
아니, 난 이렇게 먹을 거야.
시원이는 이거 먹을 거야, 이거?
쌈을 아니야. 동네 애들이니까 다. 이렇게들 아니야. 이게 연사들이 피게 쌈 날 것 같은데 쌈을 안 낸대.
이게 안 하는 데가 없잖아.
스타일이 약간 좀 볼드한.
좋은데? 팔 넣는
동네잖냐. 다니는 좁으니까
시원아, 뽀로로 해봐, 뽀로로.
지금 가서 그렇게 놔라 했더니 나와보니까 싱크대가 생기고 이랬네요.
그거 뭐야? 그게 뭐라고, 시원아?
맞아.
얘는 그때 지랄.
귀여워.
먹은 다음에 집에 가도.
요 지집에 앉은 자리 불쌍하게 생겼어.
어디 갈까?
사람이 생굴살인데 왜 옛날에 왜 저기
응.
어디 가고 싶어?
이렇게 놀다가 조금 다치면 뭐 나 죽는다고
밥 먹고 커피 마시면 일단은 또 다음 장소로 생각을 해봐야
그리고 어려서 코 올리고 막 학교마루 댕기면서 웃었다고 누가 뭐라고 막 무섭고 뭐 이렇게 때가 얘가 누가 뭐라고 막 막 울고 그냥
시원아 때리지 마 누나들. 아니야?
보슬보슬
아니래 시원아.
얘가 그렇게 생겨서
표정 봐, 표정.
난 어디 갈 거야?
얘는 얘는 그 지랄로 칙칙 딴 사람 뭐라고 하면 저 음악에다가 다른 아줌마 불러줘요 그러다고.
맛있겠지?
전화? 대화 안 해? 우리도 말 안 해? 나 이 년, 두 년 들어 말 안 해.
너너너.
얘들이 이제 어떤 필요잖아. 이렇게 풍약불 가는데 섰으면 안 되잖아. 두 판 넣어야 되는데 안 넣어.
어때?
나 둘 다 넣어야 돼.
예요.
뭐 결혼하러 먹었는데 내가 더 이래줘.
너무 맛있어. 맛있지 않니?
그 치아요, 치아 여더니. 근데 그랬을 때 계란이 두 판 들어왔어. 깨라고. 그랬더니 계란 깨야겠네.
아빠도 한
가만있어봐, 내가 줄게, 내가 줄게. 그러더니 어디 가서 씹어주고 나오더니 그 계란을 덜렁덜렁 들고 오더니 그 계란을 탁 뜯더니 여기 그리고 딱 씹는 거요.
음, 맛있네.
맛있지?
씻고 이거 먹으라고 하고 계란 이거 한 판을 주면은 영양사들이 이쁘다고 하는 거 아니야?
부드럽고 고소하네.
한 여자고 그래서 안 했어. 왜냐? 어떻게 음식을 때문에 얘가 시비를 걸고 얘가 말도 듣다고 얘가 이거 어떻게 그렇게 해놓고 내가 어떻게 잡아? 그렇게 하면 어떻게 음식을 한대? 생각 좀 해봐.
먹어볼까?
그지? 못하지? 그리고 얘가 이렇게 시비를 걸면 나는 외동사 오고 다니고 맨날 얘, 얘만 바꿔줘야 되나? 그잖여. 못 오지. 그래서 그때부터 얘하고는 말을 안 한 거야. 그래서 그런데
음.
응.
이 마더시아니?
나 이래서 얘기 안 해, 얘기 안 한 이유가 그런 줄 알아.
아빠도 한 입.
왜 말하냐는 소리 하지 말라. 여기 가서 현장에서 모르는 척 해라. 나 이래서 얘기 안 컸다. 이 세 번째 왔는데 내, 내 그래도 갈수록 영양사가 난 일 못 온다.
음.
그러니까 나 얘기 안 컸다 이랬어. 그래서 영양사들 그걸 다 알았어. 알았어도 왜 말하냐 소리 한마디도 안 컸다.
건강한 맛이야. 에그 샌드위치.
예,
그래서 그 이튿날 내가 쉬었는데 병원에 이제 그 이튿날 쉬고 갔더니 계란이 있어.
에그랑 먹어야지.
저거 아버지가 계란이라고 먹으래.
자, 이렇게 상추까지 다 있네.
내가 그때 먹었어?
모짜렐라 치즈.
아, 치즈도 있어?
그랬더니 그게 그 계란이라고 했다. 영양사가 야, 막, 막 괜히 먹었다고 그래, 그래서 병원에 한번 그랬었어.
맛있겠네.
누가 저쪽 가서 계란 갖고 가서 먹으라 하고 거기 계란도 왔다고 저 지구 사다 줬어.
맛있어?
내가 영양 싸가지가 없어. 그래서 개 옮기고 말하고 다 알아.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인데.
그래서 걔들이 신용이 없어. 그지? 그때 거기서 얼른 잘리길 잘했지. 거기 끌려가면 나는 얘가 다리 태클 걸었어. 그지?
아, 이거 완전 맛있다.
조심. 조심. 조심.
나무가 엄청 커가지고.
저기 어딘지 한번 가볼게요.
그래, 가봐요.
케이, 커시, 커시, 커시,
사진 찍어줄게. 여기 봐. 여기 봐. 시원이.
여기 보세요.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아빠 하나 내려와.
내려줘. 누나가 내려줘.
아빠.
아빠 내려줘야지.
짠.
하나, 둘, 셋, 점프.
후, 후.
벌레 있었어?